안녕하세요. 백성동 목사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수요일 문답 11문에 보면은 하나님의 섭리는 무엇입니까? 라고 하는 질문에 하나님의 섭리란 하나님의 피조물과 그 모든 행동을 가장 거룩하고 가장 지혜롭고 가장 유력하게 보존하고 지배하는 일이라고 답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작정하신 대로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기쁘신 뜻대로 관리하고 계시는 것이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느헤미야서 9장 6절에 보면 오직 주는 여호와시라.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과 일월성신과 땅과 땅 위의 만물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다 지으시고 다 보존하시오니 모든 천군이 주께 경배하나이다 말씀하고 있죠. 골로새서 1장 16절 이하에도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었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만물이 그와 함께 있으며 그의 지배를 받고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장 3절에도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찰스 하치 박사는 어떤 일이 하나님께서 지배하시기에 너무 크다든가 또는 혹은 하나님께서 인지하시기에 너무 세밀하다고 말하는 것은 하나님의 절대성을 망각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풀 잎 한잎 한잎 가운데서 계시는 동시에 또한 북두칠성을 인도하고 계시고 별들을 통치하고 계시며 그 하나하나를 다 기억하고 계십니다. 또한 각 인의 영혼에 내재하셔서 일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워필드 박사도 아브라함의 종을 영접하기 위하여 리브가가 우물가에 온 것, 또 요셉이 애굽에 간 것, 바로의 딸이 갈대밭에 가서 어린 모세를 건져낸 것, 맷돌을 던져 아비멜렉의 머리가 깨진 모든 것들이 우연이 아니라 그 배후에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무엇을 섭리하고 있는가? 먼저는 우주 자연을 섭리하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5장 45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치게 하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리우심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했던 고센 땅에는 우박이 없었던 것을 보면 하나님께서 자연을 섭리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겠죠. 또한 하나님은 개인의 모든 생활을 다 섭리하고 계십니다. 잠언서 16장 9절에 보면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자는 여호와시니라 말씀합니다. 잠언서 21장 1절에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다라고 말하고 있고, 또 시편 37편 23절에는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 길을 기뻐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동물계까지 다 섭리하고 계시죠. 마태복음 6장 26절에 보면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천부께서 기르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나라의 모든 역사를 다 섭리하고 계십니다. 역대상 16장 31절에 보면 열방 중에서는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통치하신다 할지로다. 다니엘서 2장 21절에도 그는 때와 기한을 변하시며 왕들을 폐하시고 왕들을 세우시며 지혜자에게 지혜를 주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기독교의 바른 신앙은 하나님께서 예정하시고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겨야 됩니다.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경영하는 것을 이루어 주실 것을 성경은 약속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받아들이고 그 뜻에 순종하고 그 뜻을 따르는 것이 바른 믿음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모든 것 하나님 앞에 맡기고 순종하는 사랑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